사랑의 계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하는 증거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그 사랑을 믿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는 두 가지 근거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종종 삶의 비극들 때문에 심히 당혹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또 성령을 선물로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그분의 사랑을 쏟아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객관적으로 또 우리의 개별적 경험 속에서 주관적으로 그분의 사랑을 믿을 충분한 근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행하신 역사적인 사역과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서 행하시는 오늘날의 사역이 통합되어 있는 모습은 복음의 가장 완전하고도 충족시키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성경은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바라보는 올바른 시각을 제시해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든 고통으로 마음이 찢어질 때마다 갈보리 언덕에 올라 바로 그 각별한 자리에서 삶의 불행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통을 견딜 수 없는 이유는 고통에 따르는 아픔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는다는 느낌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천상의 안락의자에 파묻혀 이 땅의 고통에는 무관심한 분으로 상상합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에 관한 중상모략입니다. 십자가가 이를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우리는 편안한 의자가 아닌 십자가에서 그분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고난을 받으셨고 오늘날에도 계속 우리와 함께 고난 받으십니다. 인간의 고통은 여전히 의문부호로 남지만 우리는 담대하게 그 물음표 위에 다른 표시, 즉 십자가를 그려 넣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28절부터 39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